자, 동맹은 268레벨 데하카. 아바투르인데 데하카라니. 아바투르 데하카 조합 좋아요. 독성 동중 파밍, 독성 파밍만 방해 안하면. 시청자분이 방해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방해를 하면 제가 데하카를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감히 나의 독성 둥지 파밍을 방해하다니. <clears throat>
Good luck, have fun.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좋았어. 상대방 저거 아니고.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호! 어! 아이고. 잠깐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까?
데하카, 독성을 보호한다!
로봇을
당신의 독성 둥지를 지켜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러지 마요.
You need more.
제발 나의 독성 둥지를 험하게 다뤄주세요. 제발 거칠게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줘.
You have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테란. 아씨, 아, 하나 놓쳤어.
Our allies are in combat.
회복을 찍으셨다고요? 아, 그러네요.
Your allies being attacked.
Require more overlords.
Oh no! Where?
아, 잠깐만, 데하카. 아, 안돼. 잠깐만. 이거 설마 가시촉수 있는 곳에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
Help!
그러면 정말 난 화가 날 거야. 예로부터 데하카는 독성 둥지의 수호자였다.
You must spawn more overlords.
아니, 굳이 안 그래도 돼요, 제발.
Spawn more overlords.
뭐야. 아, 시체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원래는 제가 바퀴를 하나 찍어가지고 바퀴로 이제 그거 하는데, 바퀴로 어그로를 끄는데, 좀 데하카분이 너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제가 바퀴를 안 찍고 있어요.
Require more.
바퀴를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곧 활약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진짜 스카이야?
채취할 로봇을 보호해 주십시오.
너무하잖아!
근데 다 잡았어요, 바이킹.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가시촉수는 공격수 배치 안 떨어진다고요? 완전 갓 건물이잖아.
We must spawn more overlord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병력이 단 하나라도 존재하지 않는 이상 떨어지지 않나요? 병력이 아예 없으면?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You need more minerals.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그렇게 알고 있는데. 왜, 뭔 소리야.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스카이 제발 자비 좀.
Our allies are in combat.
나쁜 놈들아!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아, Trash garbage game. 감시군주가 필요하다.
영원히 걱정되도록 만들고 있는 게 뭘까요?
엄청 큰 감시군주가.
제 로봇이지 뭡니까?
Your allies under attack. We need more money.
Minerals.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아, 너무 화나잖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제가 바퀴를 생략하고 있어가지고 혹시나 가시촉수에 떨어지면 어쩌나 걱정을 좀 했어요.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안 돼! 안 돼! 아, 소금이 안 됐어! <laughs> Trash garbage game.
Our allies are
아니, 진짜, 아, 근데, 가스통만 이렇게 멈추면은 안에 있는 가스는 계속 캘 수 있구나. 다행이다.
아, 진짜 독성둥지 어떻게 깔아야 되냐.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원래 제가 알기로 첫 번째 대피선 다 끝나면은 브루탈이 두 개 정도 나올 건데? 아닌가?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아니, 왜 이걸 못 먹어!
You're under attack. Siege up.
아, 제발 감시군주 자비 좀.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잠깐만요. 아, 진짜 생체물질 줄야! 어? 공격적 떨어지는 거 막으랴!
로봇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합법, 합법, 합법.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글래빅 탐지기가 있다고요? 글래빅은 없을걸요? 거대 원시벌레 걔는 가지고 있는데,
아, 저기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글래빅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닌가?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모르겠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그 다음에 나와라 사기 유닛
Vespene gas.
Great control.
살모사.
Only 5 gas per barrel.
아니구나. 애초에 얘기를 글래빅은 탐지기가 있을 것 같은데 없음이구나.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난독이 있나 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벨시르 원시 생물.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No, don't do that. 아, 잠깐만요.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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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수의 독성
지금 거대 괴수가 대화하는 친구들이 시간 정지에 걸렸어. 아, 시간장.
거대 괴수 진화.
제발 거대 괴수까지 만들어줘야 마음이 편하다고.
로봇 됐다! <laughs> 왜요?
야!
재밌잖아요.
조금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clears throat>
Insufficient Vespene gas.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여기! 생체물질! 단 6! <laughs> 단 6! 아, 됐다! 아, 이제 마음이 좀 편하다.
Taking damage.
거대 괴수 진화 중. 하늘은 군단의
오케이. 잠깐만요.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살모사랑 감시군주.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아, 내 이 괴물들아, 내 로봇은 안 된다고.
뭐죠? <laughs> 저 살모사의 가슴 아픈 자네는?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어? 로봇 하나 잃었어? 헐, 대박.
Not enough Vespene gas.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제가 여기에 신경 쓰고 있는 동안 로봇이 하나 죽었나 봅니다.
진행 중.
야!
다수의
조금만 더 힘을 내, 살모사!
이제 로봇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우린 할 수 있어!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Not enough Vespene gas.
It's Vespene, tasteless.
아, 해방선이! 아, 이런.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Your allies being attacked. Where? A new queen has emerged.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일단은 저희 기가 막힌 트롤로 인해서 로봇 하나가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기 때문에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아시나요?
조금 세이프티하게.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Our allies are in
아, 녀석 벨시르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니! 안전하게 하자며! <laughs> 아, 저건 저 대학한테 맡깁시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저건 대학한테 맡기고. 공격적 배치가 생산되어 날아오는 뮤탈에 떨어지면 곤란하니 남는 광물로 맥 중앙에 부화장을 띄어 생산기지로 삼는 것은 어떨까요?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아, 네! 예전에 이거 끌어올 수 있었는데? 왜 안 되지? 그럴까요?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독둥을 땅에 띄엄띄엄 해두면은 여왕의 이속을 늘려줘서 상황 대응이 좀 더 좋아집니다.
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옛날에는 그런 플레이도 자주 했어요. 독성 둥지를 아예 점막, 이제 이동수단 점막으로 이용해가지고 그거 다 꺼놓는 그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뭐냐, 나 왜 그 뭐 기억이 안 나냐. 아, 그 폭발 하는 거 다 꺼놔가지고 무적 점막으로 이용했던 적도 있는데 요즘은 좀 귀찮아가지고. 아니, 기생폭탄을 분명히 저는 누르고 있는데 그냥 포식기가 게임을 자꾸 끝내버리네요. 뭐지, 사기 유닛은?
Not enough Vespene gas.
Price controlled. Only 5 gas per barrel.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아래 걸려.
Okay, your base is under attack.
Being attacked. Oh no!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좋았어! 내 부화장이 공격당하고 있어. 이건 아주 좋은 징조야. 과학선이 지켜지고 있다는 뜻이지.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까 대리한테 전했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Allies are in combat. Insufficient Vespene gas.
You're under attack. Siege up.
감시군주 어디 갔어?
Not enough energy.
뭐야 이거? 아, 포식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막혔나요? 왜 안되지?
휴!
아, 얘는 원래 안되고. 예전에 됐었는데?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아, 끝났어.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잠깐만요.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아, 기본적으로 밴시들이 은폐를 하면서 땅에 떨어지니까 되게 거슬리네 진짜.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Pull my finger, Artosis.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습니다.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일단은 지금 당장에 이게 독성 둥지를 깔만한 곳이 없는 것도 사실이니까 일단 적들이 밟든 말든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예, 괜찮습니다.
시야 확보 및 점막 뿌리기용으로 좀 지어 놓읍시다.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아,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왜 안 되지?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막혔나 진짜.
Leave them alone.
어? 되네? 어? 뭐지? 그냥 운인가?
Our allies are in combat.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하네요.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뭐지? 살모사가 조금 기력이 충만하면 끌고 오는 거고 조금 힘이 부족하면 못 끌고 오는 건가? 실력 게임?
Our allies are in combat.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You're engaging the opponent.
Your ally is attacked.
Oh no! Where?
They're attacking your base, you know.
Our forces are under attack.
Pull my finger, Artosis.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꾸준히 꾸준히 포식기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출발한 적이 있거든요.
지금 살모사가 5개. 아, 조금만 더 찍을까?
Under attack.
어떡하지?
Siege up.
안 돼! 아, 내 포식기!
제 로봇 쪽으로
와, 하필이면 생체물질도 안 먹은 갓 애기들을.
다수의 독성 사용 가능.
아, 정말 너무해.
살모사 납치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힘을 내, 살모사! 뭐야. 이렇게 약해. 기력이 부족한 아이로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Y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 carry.
Your allies under attack.
바쁘다, 바빠.
Your forces are taken.
안 돼! 아, 제발! 아, 내 영화한테 왜 그러냐? 약간 정말 게임 기분 나쁘게 하는 놈들이에요, 저거.
Not enough Vespene gas.
아, 진짜.
It's Vespene tasting.
Really?
약간 정지장이 바깥쪽에 있으면은 끌고 오는 건가?
Mutation complete. So creative.
안 돼, 식충 저리가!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안 돼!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Attacked. Leave them alone.
나와라, 벌레야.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죽인다.
일단 최대한 다 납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납치를 하는 동안에는 은폐가 풀리는 것 같은데 뭐지? 원래 이런 건가?
Queen has emerged.
최고의 칭찬! 게임 더럽게 하네. 치사하네. 팩트 폭력. 어? 아, 그런가? 아, 약간 정지장 바깥쪽에 있으면은 좀 끌고 오는 것 같고, 정중앙에 있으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정중앙에 있으면 안 끌고 오는 것 같은데요? 그니까. 대학가 build 보세요, 여러분. 완전 사기예요, 저거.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자, 일단은 개인적으로 조금 힘들고 대피선도 하나 깨졌지만 그래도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벨시르님. <laughs> 욕심이 아니에요.
피드백, 당신은 양심도 없습니까? 저 숫자에 포식 끼면은 스카이는 그냥 가루가 되겠네. 아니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되게 어이가 없는 게, 진짜 밤까마귀는 나오자마자 죽더라도 꼭 추적미사일을 날리고 죽어요. 꼭 무언가랑 같이 동귀어진 하려고. 저는 그런 게 좀 짜증나요. 마법 유닛들이 아무리 빨리 죽이려고 해도 꼭 마법 쓰고 죽어요. 아, 정말. 그러니까 과학선도 방사능 걸고 가고, 과학선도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추적미사일 날리고 가고, 아주 만약 그렇게 됐다가 그 마법에 맞아서 제 유닛에 뭔가가 죽으면은 정말 화가 나요. 그래서 제가 사신 스카이를 정말 싫어합니다. 전투순양함, 밤까마귀, 사이클론, 동귀어진 최고 유닛들. 전투순양함 잡기 전에 야마토 쏘지, 밤까마귀 추적미사일 쏘지, 사이클론은 라곤으로 농락하지. 와, 전 개인적으로 살병 갈링링보다 사신스카이 더 싫어합니다. 아주 정말 못된 놈들이야.